또
그럼 너는 그럼 방콕에서만 있어?
파타야는 이제 인터내셔널 퀸 같은 거 할 때 따라가는 거지.
따라갔다 바로 올라와?
그렇죠.
음, 나는 태국 가면은 방콕, 파타야 팔 이렇게 비유를 주는데.
나도.
그제?
나 근데 방콕은 잘 많이 안 있었던 것 같아. 그 우리 갔던 어바사톤 이런데 그냥 일 때문에 갔을 때는 거기 머무는데 방콕을 잘 모르고 또
네 일이 뭔데? 남자 빠뽕거리 근데?
의사.
니 솔직히 빠뽕거리 가서 했잖아.
나 그때 어- 언니 때문에 처음 간 거야.
얼마?
했어?
안 했어. 언니가 해준 거지.
내 살아 거기서.
<laughs> 나 한 번도 안 가봤다니까 언니가 자기 안다고 데리고 왔잖아.
그게 아니라 또 우리 일행 중에 한 명이 거기 누워있는데 마사지 하는 사람이 빨아줬대 거기를.
음. 어머,
기억나, 기억나.
마사지 하는 사람이 게이였나봐요. 박을 탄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한 거야.
어머, 태국스럽다.
형애가 뭐라는지 알아요? 나는 왜 안 해주지?
근데 그때가 우리 그때 방송 켰었잖아 언니야. 태국 갔을 때 마사지 받을 때 그 나보고 언니가 소리, 소리 내지 말라고. 내가 무슨 택배 마사지냐면서 내가 만질 때 어, 맞아 끼다는 보니까 언니 그랬거든.
음.
거기 어떤 마사지사들은 커튼 착 치고 자기네들이 쇼이스 하잖아. 그런, 어, 그런 사람도 있어.
정말?
보고서 음, 하면서 또 나가고.
어.
음.
건전 마사지 가도 한 명씩 있더라고.
음, 건전 마사지 그렇게 늘 있었다니까.
어, 맞아, 맞아.
낭이가 가는 마사지 샵이 있어. 우리 그 사천 쪽에.
어, 맞아.
그래서 여기 건전샵이라는 거야.
거의 그런 데 아니거든.
그래서 내가 아는 동생하고 신지 언니하고 셋이 한번 간 적이 있고 태국을.
음.
얘 태국 가서 다 건전만 있어. 저거 얘 불법만 있는 거 아니야 이년아. 첫날이 건전 마사지 받아. 거길 데리고 간 거야. 또 신지 언니 거기 마사지 좋아하고.
어, 어.
그래서 마사지 받고 나왔는데 앞에 담배 하나 피고 있는데 시원하게 받았어? 어? 네가 태국 처음이라 그래. 시원할 거야. <laughs> 나한테 보낸 줄 알아. 언니 입 마사지야 이러더라고. <laughs> 왜? 그랬더니 애가 갑자기 남자가 막 이렇게 막 난리가 났더래. 그래갖고 자기는 태국을 처음 갔잖아. 그리고 또 언니들이 같이 갔으니까 당연히 그러려고 자기 이러고 <laughs> 하고 나온 거야.
음. 어.
당연히 이렇게 하는 줄 알았다 태국 마사지는. 근데 거기 건전이거든 거기.
예전에 이런 거 있었어요.
어.
우리 아가씨 하나가 비 오는 날 몸이 너무 찌뿌둥해서 마사지를 하러 내려갔대요.
음.
마사지를 하고 왔는데 마사지 하는 사람이 뒤집어지게 해줬나 봐요.
음.
중국 마사지예요. 가게 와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가게에 있는 이제 밝히는 애들은 비 오면 그 다 가서 누워 있는 거예요.
나도 그 얘기 듣고 한 번 가서 누운 적 있는데. <laughs>
해주던가요?
Hello, hello, hello.
야, 뒤집어지는 쇼 보는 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안 가봤어 나는.
맞지, 맞지.
몰라? 네 명이서 같이 나와서 꼭꼭 뭐라는데?
응, 뭐, 난, 어, 몰라, 안 가봤어.
어머, 미친년인가 봐.
응.
예, 나 처음 태국 간, 처음 갔는데 태국말도 못하고 영어도 못하잖아요. 그래서 막 내가 뭐 관광하냐는 식으로 물어보는 것 같아. 그러면서 자기가 재밌는데 이렇게 데리고 와준다면서 데리고 가는데 오백 바트를 달래.
<gasps> 오백 바트?
그때 오백 바트가 쌌어요. 그래갖고 줬어.
응.
이상한 방콕 어디 허름한 건물 앞에 대줘요. 그들 이렇게 내려가라고 내려 제가 제가 싹 갔어요.
응.
갔는데 여자들이 막 무대에서 막 공연을 해요. 근데 갑자기 막 암들이 팡 대고 이제 풍광 끈을 꺼내더래. 한 삼십 분 꺼내는 거예요.
맞아, 맞아. 나도 봤어.
그래갖고 내가 진짜 거기서 삼십 분 동안 꺼내더라 그런 거 그걸 꺼내갖고 물구나무 서갖고 저 기둥 해갖고 한번 싹 당겨 다다다다다다다 또 꺼내갖고 하고 한참을 보고 있다가 내가 지금 이 시간에 태국까지 와갖고 유지를 이게 보고 있으면 그게 아닌 거야.
아, 어머 어머 어머.
남자 거를 봐도 지금 시원치 않을 판에 나왔어요.
음. 나는 거- 간 데가 거기가 일반적으로 다 가는 그냥 뭐 쇼하는데
너 정통만 가는구나. 니는 약간 변태를 좋아하는데 정통만 데리고 갔네.
안마도 나오고 그러니까 아니 저 나이에 성욕이 많은 거 대단하네 하는데 아.
그치? 근데 남자 나이 마흔셋이면 한창 나이 때 아니에요?
한창이지. 언니 한창이야.
어.
한창이야.
내가 여기 와서 추자들이 보니까 이 언니는 우리를 여자로 생각 안 해. 내가 보니까.
방송에 비치는 모습만 보는 게 아니라 이 밖의 모습을 실제로 보잖아요.
어.
저것들이 무슨 여자야? <laughs>
나는 내가 이렇게 오랜 세월을 이렇게 즐겼잖아. 이제는 딱 나만의 스타일이 딱 생겼어.
집에서 뽀뽀뽀 보면서 지 딸하고 맞죠?
애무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면서 막 여기도 했다가 저기도 했다 하잖아. 원래 사, 사랑을 하면은 <laughs> 지금 사이는 딱딱딱딱딱딱딱딱 이렇게 아, 응, 아, 안녕 이게 정해져 있다니까. 내, 나만의 이제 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게 정해져 있어.
어.
한 번씩 거기 들려야 되는 거야.
아니 근데 야, 여기 갈
어.
<laughs> 잠깐 들리는 거죠.
데가 어디 있는데? 여밖에 더 있냐 갈 데가?
뭐 남자들도 가슴에 느끼고 성감된 사람 많아. 근데 여기 한번 터치는 한번 해줘야지.
오. 너는 어딘데 그럼?
응?
감, 감대가 어딘데?
나는 입이야, 입.
주지복 잘 종일 하겠네 그럼.
응, 키스하고 그러니까 이 뭐든 들어와야 돼. <laughs> 입에.
언니는 어디야?
나는 오르가즘 느끼는 데가 없어. 근데 딱 나는 간지럼 많이 타요. 네.
어머, 남자들 좋아하겠네.
아니지, 하다 웃으면 깨지.
아니 좀만 <laughs> 막 이러니까. 지도 이렇게 받으니까 해주고 싶어 하잖아. 사람이니까 이제 막 가슴에서 해주려고 하잖아. 나의 이렇게 살이 닿았을 때 <laughs> 아니 이러면은 딱 하기 싫어. 그러니까 내가 아예 하지도 말라 그래.
아, 맞지, 맞지.
아예 하지도 말라 그래.
맞, 아, 어, 그거는 맞아.
이렇게 잘하는 애들 있거든. 이것도 남자의 스킬이 있어. 어.
한번 해봐. 잘하는지 보자.
<laughs>
좋아하는구나 형이는, 그죠?
어, 좋아하니까.
어.
음, 좋아는 하는데 요즘 많이 줄긴 줄었어 진짜. 괜찮아요.
새로운 coming song.
안녕하세요.
블랙핑크 애니야.
<laughs>